지난해 켄지의 속마음 이후 특별한 일 없이 일주일을 여전히 손님 없는 나날을 보내거나 주방에서 일하는 브라이트는 밥 먹다가 주방장 이모한테 욕을 얻어 처먹기도 하고
밖에 있는 밥을 갖고 갈라 하니까 손님들 들어올 수도 있지 않냐고 심 두심이 이모 나 이거 이모 그런 거 싫어해서 내가 이거 티슈로 했고 그리고 스팸 내 돈 주고 샀다.
그렇게 저렇게 하루하루를 보내다 켄지와 브라이트는 없는 살림에 고기 회식을 한다.
<clears throat> 어쨌든 내가 오늘 낮에 얘기했었던 잠시 얘기를 조금 더 붙이는 설명이 좀 필요한데, 나는 그러니까 이걸 좀 자세히 좀 들어줘요. 나도 이걸 어떻게 말을 정리했는지 모르는데, 구성육과 우리 누나 이 일하는 거를 나는 아직 이름 정확히 안 지었지만 투, 투, 카페 투 가이즈, 카페 뭐예요? cafe guys, 어, cafe guys. 그게 난 메인. 그게 무슨 소리냐?
잠깐만, 저 소주 한 사장님 혹시 마감 몇 시예요?
내 소주는 쪼가 되겠나?
소, 소주 한 병 더 먹어도 돼요?
예, 맞습니다.
혹시 마감 몇 시예요?
열 시인데 우리 지금 밥 먹고 있으니까 천천히 드세요.
아 진짜?
아, 예, 요거 한, 요거 한 병 먹고 가겠습니다.
아 그렇구나.
예. 키우는 게 내 목표야.
아 나도 솔직히 그게 뭐야.
음.
내 입장에서 당연히 그거지 뭘 내가.
근데 거기서 얘기하는 게 뭐냐? <clears throat> 나 그걸 손대고 싶은 게,
이, 그, 그거 얘기하는 거지? 눈 안에 저기.
누나 가게를 손대고 싶은 게, 나는 이제 우리 투가이즈가 이 카페도 하지만 고깃집에서도 이제 뭔가 이제 지죽 박죽 이렇게 소리가 생길 거야.
어, 어, 어.
난 이게 재밌는 거야. 그러니까 누나 거도 도와주는 도 도와주고 돈도 당연히 그만큼 받고 우리가 시간만큼. 근데 나는 이제 투가, 투가이즈 지금 카페밖에 없고, 카페가 우리 일상생활 이게 약간 좀 소재가 적어. 근데 이게 고깃집도 왔다 갔다 하면 이게 에피소드 생겨. 내가 카페 보다가 형도 고깃집 가다 고깃집 막 얘기도 하다가 막 이제 같이 막 섞여서 일하고 있는 이게 나는 이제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? 거기 일하는 게 내가 돈, 돈도 당연히 받을 거야. <laughs> 돈 받고 잘 키워나갈 거야. 그것도 키워나갈 거야. 열심히 키워나가고 누나가 해달라는 거 다 해줄 거야. 근데 내 목적은 그것도 목적이지만, 아, 그거 목적 아니야. 그치? 내 목적은 그게 투가이즈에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투가이즈 소재에 나쁘지 않을 거라. 난 그것 때문에 그걸 하고 싶은 거야. 그래서 나 형하고 같이 가서 보고, 물론 시간 정하고 일을 정하고 금액 정하고 하는 건 형 돈 얘기는 무조건 한 달에 한 번씩 무조건 할 거야. 형이 일 얼마 받고 내 일 얼마 했고 그거 얼마 받고 투명하게. 나중에 돈 때문에 빠그러지는 건 우리가 투가이즈 잘 돼갖고 서로 빠, 빠그러질 때, 지금은 내가 돈 가지고는 얘기할 필요 없어. 빠그러질 일 없어. 존나 투명하게 할 거고, <clears throat> 아니 돈을 많이 벌기 시작하면 그때는 이제 돈 때문에 서로가 이제 마음 상할 일이 생기고 하는데, 그건 솔직히 차라리 마음 상해져더라도 서로 유명해져갖고 서로, 아니 유명해 서로 잘 돼갖고 마음 상해진 건 내가 봤을 때 나쁘지 않아 그거. 그리고 <clears throat> 그렇게 잘 돼갖고 안 보는 좀 아쉽긴 하지만 우리가 가난한 거 아이가? <laughs> 솔직히 그렇게 잘 돼갖고 서로 시- 원래 잘 되면 다 그렇게 되거든. 잘 돼갖고 안 보는 거는 솔직히 나는 뭐 그래, 안 돼갖고 계속 같이 붙는 것보다 잘 돼갖고 서로 보는 게 낫다. 차라리. 돈 걱정할 필요 없고 뭐 딴 거 할 생각 없고 그냥 이제 형이 이제 그거를 마음만 두면 된다 그쪽으로. 근데 형이 이제 약간 아까 얘기는 아 난 그쪽 생각 안 한다 하길래 형이 아 형 또 지금 뭔가 또 잘못 오해하고 있네 내 얘기를. 두 가지 때문에 하는 거야. 두 가지 때문에. 소재 소재 새로운 또 근무처가 생기고.
그러니까 그런 거야.
어.
이제 뭐 지금 이, 이 지금 현재까지 이, 이 상황들이 나한테는 지금 불과 네가 화요일 화요일 날 와가지고 일주일도 안 된 이 시간 동안 나는 너무 버, 버거웠던 건 사실이고, 뭐 너는 모르겠지만 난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난주에 친한 분들 만나서 한 두어 분 만나갖고 진지한 얘기를 했어. 나 이거 지금 운이 지금 이렇다 상황이 이렇고 어제 그런 대화를 좀 하고 나서 내가 내가 되게 좋아졌거든. 아, 이거 뭔지를 내가 알겠는 거야, 내가 스스로. 그 굳이 내가 너한테 뭐 얘기할 필요는 없고 그냥 내가 스스로가 괜찮아졌어.
음, 땡겨. 응, 땡겨 안 나온다.
어? 그러니까 그게 쉽게 얘기하면 내가 움직일 명분이 생긴 거지.
응,
그렇게 나도 이제 적응 내지는 이렇게 하고 있잖아. 또 새로운 얘기가 이렇게 튀어나와 버리면
응. 아, 하면 되잖아.
그냥 그거야 그냥. 그게 이게 네가 이게 설명을 해주면 음, 뭐 공감 내지는 뭐 이, 이게 생기는 건데, 아침에 네가 그랬잖아. 뭐 뚝딱 이거야 뭐 약간 이, 이런 식이면 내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지 당연히. 지금 지금도 아직 적응이 덜 됐는데 같이 사는 것도 적응이 덜 됐는데 무슨 말인지 알지?
어,
그 너는 일단 뭐 오케이 뭐 아는 거 알겠고 그게 뭐 그게 네 장점이잖아 뭐 그거지만 나 그걸 높이 사거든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건데 나도 적응이 필요하잖아.
어,
조금은 이게 맞춰가야 된다고. 그 니 내일 간다고 그래서 내가 인천?
응,
와, 너무 솔직히 너무 싫어. 내가 왜 거기를 가야 되고 이게. 근데 그거에 대해서 난 이제 그냥 한다고. 왜냐면은 내가 정, 정리가 됐으니까 지금 나쁘지 않아.
응.
오케이 가고 가자. 고기 먹자. 고, 고기 먹으러 가자.
그래, 그거 뭐 하면, 음, 음,
아, 그 그런 거야. 그러니까 그게 네가 이렇게 설명하는 것도 난 괜찮아. 이게 설명해주면.
음, 음.
근데 아침처럼 그렇게 해버리면, 에?
아,
당연하지. 그거 내 입에서 나올 얘기 뭐야. 그냥 그 얘기는 나 지금 너무 당황스럽고 좀 그래 순철아 이 얘기를 하는 거잖아 내가.
음, 음, 음,
그거야 그냥. 그럼 네 입장에서 뭐 아 또 형 이해 못하지. 이해를 못하는 게 아니라 <laughs> 네가 이해 못하게 얘기를 했잖아.
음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야 사람이 그게 당연히 그걸 이해하면 그게 무슨 더 이상한 거 아니야?
음, 뭐 이상하지.
그 미리 어, 어, 야 순철 이런 얘기를 하는구나. 야 씨, 그게 더 이상하지 뭐. 그거지. 그러니까 난 당연히 이제 네가 얘기하길래 오늘 또 생각해봤더니 아 이, 이런 생각으로 하고 있구나.
어,
이해를 했지. 또 다시 난 혼자 생각하면서 이해되더라고.
어, 어, 어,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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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네가 한마디로 그 에스에이 저기가 일 번이다라는 그 얘기로 나는 모든 게 해석이 되더라고.
음, 어,
그런 거야. 그 난 스스로가 이제 좀 이렇게 많이 열어놨어. 충분히 나는 이제 네가 한다는 거에 대해서 부담감보다는 기대감이 있지.
음.
뭐 반대하거나 뭐 아니 난 차라리 응원하죠. 같이 하고 싶은 느낌이 있는 거지.
뭘 응원해, 같이.
응원이라면 이제 파이팅하자 이런 거, 이런 응원.
음, 그래, 그래, 음.
너를 응원하는 게 아니고 우리를 응원한다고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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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내가 너를 왜 응원하냐.
음, 그러니까, 음,
우리를 응원하자. 같이 어 파이팅 이걸 얘기하는 거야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앞으로 있을 일도 내가 워낙 <clears throat> 행동이 빨라. 그 상황 파악 같은 것도 잘 안 하고 그냥 막 지르, 지르는 건데, 확실히 핵심은 나는 메인 유튜브라는 것만 알고 있어. 엄마가 메인 유튜브인 거를 내가 굳이 얘기 안 하고 다른 게 막 있더라도 내가 그거는 있다는 것만 알고 나머지 얘기들은 해석을 들으세요. 내가 뭔가를 할 때.
아, 그 지점 중요, 나한테 중요한 거야.
존나
내가 그게 아니면 나는 할 이유가 없잖아. 그렇잖아.
나는 형한테, 형한테 내가 제발 이거 카메라 찍는 거 그만두는 것만 좀 하지 말아달라 했던 것도, 딴 건 다 뭐 하다가 실수 그만둬도 돼 씨발. 그것도 하나 재밌어. 하다가 형 갑자기 씨발 너 해라 그러면 그것도 투가해지 나오면 돼. 그럼 나 혼자 막 존나 하다가 또 싸우고, 나 솔직히 싸우는 거 일부러 싸움 걸고 싶어 씨발. 싸움, 싸우는 게 왜냐하면 자극적인 게 나와야 되는데 너무 편안하게 가는 것도 이거 존나 재미없거든. 또 어차피 또 뭐 이상으로 싸움 걸 수는 없잖아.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어 <clears throat> 이거 투가이즈? 짝 투가이즈로 부르면 안 되는데 어쨌든 이거를 어 나는 이걸 하고 싶다. 이거 하고 싶고 이걸 하기 위해서는 뭔가 소재가 있어야 되니까 슐로 조선호 어, 우리 누나, 그리고 그 외에 뭐 다른 것 어떤 것들도 이거를 키우를 키우고 싶은, 그리고 이거 키우고 나면 사실 나는 모든 게 파생된다 생각하고, 조선옥도 이거라 이거 크면 조선옥 카페 찾아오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아무래도 뭐 구독자가 생기면 나, 나 오겠지. 지금도 내 지금 칠백 명인데 한 명 왔는데, 내 구독자 한 명 왔는데 우리 가게 다음 주 온다 하는데 이게 만 명인데 형, 형 구독 아니 형 보러 오는 사람, 내 보러 오는 사람, 이게 하다 보면 이제 그럼 나는 이거지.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우리가 지금은 조선옥 어 티슐로 이쪽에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 주인이 아닌 느낌이 있는 건데 이제 이게 뒤집어지는 거지. 뒤집어서 사장님도 우리 누나도 어 씨발 우리 찾아와 사람들. 여기 거기에요? 투가이즈 있나? 아 씨발 그러면 이제는 답 없다. 그때는 그 사람들이 이제 어, 우리가 그러니까 내가 말한 건 땅은 땅은 그들일 것이지만 거기 오는 사람들이 오는 이유는 우리를 찾아오는, 아니 진짜요.
아니, 나 지금 그,
이 컨텐츠는 우리 거라니까. 어, 땅은 그들일 것이야.
어, 우리 건물주 딱 그 느낌이네.
어 아니 그냥 땅은 땅은 어 그렇지. 땅은 그들의 것이지만 예, 거기 오는 사람들과 거기 와서 거기에서 시간을 보내는 건 우리를 보러 온 거기 때문에 우리를 씨발 뭐 같이 뭐 이렇게 할 수가 없어.
아, 미친다.
나는 거기까지 꿈꾸고 있어.
아, 아.
그게 컨텐츠의 힘이고 그게 내가 이걸 팔려는 이유고, 저도 안 되고 있지만 나는 남들이 주식을 투자하고 남들이 뭐 그런 거 투자할 때 나는 이걸 나는 할 거야.
내 그 얘기한 그 네가 니라서 그런 게 아니라 새로운 사람이 내 공간에 들어온 거에 대해서 내가 너무 이게 그게 힘든 거야.
어 그냥 형, 어, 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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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 오케이 오케이
근데 네가 내 공간에 두 개 왔잖아. 내 집과 내가 살고 있는 집과 티슐로이라는 공간에 네가 왔잖아.
어,
그건 네가 나쁜 놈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새로운 누군가가 나타난 게 나는 지금 삼 년 동안 혼자 있었는데 그 자체가 힘든 거야.
응, 음,
그 얘기하니까 다 공감을 하더라고. 다 그러, 그럴 수 있다고. 그, 그러니까 결론은 그거야 하나야. 아, 이건 나한테 감사한 순간이다. 이건 이거 내가 좀 이거를 잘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이제는.
음.